네, 한인타운 분리안 저지 투표 이제 닷새 남았습니다. 한인 교계는 총력으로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교인들의 투표 참여를 최대한 독려하기로 했습니다. 이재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5일 앞으로 다가온 한인타운 분리안 현장 투표일.
지금까지는 비교적 조용했었는데 오늘이 끝나는 내일부터는 그분들이 본격에 동참할 수 있는 교회는 도움으로 기도의 날도 좀 선포해 하버드 있는 지금까지 유권자 등록을 못 하셨다든지 또 투표용지를 못 받으신 분은 현장에서 투표할 수 있기 때문에 교회에서 몇 시까지 모이라, 저희 교회는 2시까지 모이라고 그랬습니다.
오늘은 한인 교계까지 직접 나서 투표 참여를 독려했습니다. 크고 작은 한인교회에 전교인이 동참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모여서 교회에서 우리 목사님들이 일로 모시고 오는 걸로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투표 날엔 20여 대의 교회 버스가 직접 한인타운을 돌며 셔틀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개최했습니다. 그동안 약 3주간에 걸쳐서 거의 모든 교회 우리 코리아타운을
투표소 중 한 곳인 나성 열린문교회도 주차시설을 개방해 투표소를 찾는 사람들의 편의를 제공할 방침입니다.
그러니까 유가로 오시면은 3281 West Yucca Street 많이 오셔서 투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통해 투표 등록을 마친 유권자는 아직 우편 투표용지를 보내지 않았을 경우 교회에 문의해 줄 것도 당부했습니다.
볼몬트부터 웨스턴까지를 자기네 지역으로 분할해주면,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이
단적으로 조직한 것을
현장 투표소는 하버드 초등학교와 유가 베렌도길에 위치한 열린문 교회 두 곳입니다. 오는 화요일인 19일 단 하루 오후 2시부터 8시까지만 운영됩니다. LA에서 SBS 이재린입니다.
끝이 났기 때문에 지금은 늦고 우편.